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작고 작은 내 몸으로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손뼉치고 발 구르며 온몸으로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날 위해 오신 예수님 온 세상 기뻐 맞이해요. 손뼉치고 발 구르며 기뻐하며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사십구 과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기다려요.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칠 절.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이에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잘 지낼까? 믿음을 지키며 잘 살고 있을까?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궁금했어요. 그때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믿음이 참 좋아요.
예수님을 닮아 서로 사랑하며 사는 모습이 참 멋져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칭찬하는 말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어요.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정말 기뻤어요. 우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말씀대로 살고 있구나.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믿음을 칭찬해요. 여러분이 얼마나 예수님을 잘 믿는지 말해주었어요. 다른 교회 사람들도 여러분처럼 믿음으로 살고 싶대요. 참 대단해요. 저도 정말 기뻐요. 또 바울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라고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될 거예요. 예수님이 약속하셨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려요. 항상 기뻐하고 언제나 기도하며 사세요. 지금처럼 서로 사랑하며 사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어려운 일이 있어도 끝까지 믿음을 지킬래요.
바울의 편지를 읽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았어요. 우리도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기다려요. 소망이에요.
사랑해.
소망이는 동생을 사랑해요.
형아, 나도 사랑해.
동생도 형을 사랑해요. 소망이도 방끝, 동생도 방끝. 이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기뻐하세요. 사랑이에요.
토닥토닥, 힘내.
사랑이는 아픈 친구의 손을 잡아주어요.
하나님, 친구를 고쳐주세요.
아픈 친구를 위해 기도해요. 사랑이도 방끝, 친구도 방끝. 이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기뻐하세요. 믿음인의 가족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어요.
믿음인의 가족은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어요. 믿음인의 가족도 방끝, 이웃들도 방끝. 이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기뻐하세요. 오늘은 대림절 둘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절기예요. 방끝 방끝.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기다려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기다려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예수님을 기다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